할렐루야, 예수님 함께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십칠 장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바울이 본격적으로 선교여행을 다니면서 헬라 그리스 지방의 데살로니가에 이르렀다. 아, 그래서 복음을 그 회당에서 중 이렇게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있는 장소에서 아, 예수 때 부활의 복음을 증거했을 때, 아, 이방인들은 뭔가 어, 인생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부활과 영생이 있는 모양이다 하고 기쁘게 받아들이고 어, 계속 들으려고 했는데, 아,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시기해서 에, 그 훼방을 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 지방에 왔다. 아, 그런데 베레아 지방의 유대인들은 어, 데살로니가 지방의 유대인들보다 신사적이어서 사도 바울이 구약을 인용하면서 복음을 얘기할 때, 아, 그것이 사실인가? 어, 어, 상고하면서 어, 사도 바울로 배울, 배우려고 했다. <laughs> 그래서 베레아에서 어, 일 년 반 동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다. 사역을 했다. 어, 그러니까 에, 예수님도 어, 핍박이 일어나면 다른 동네로 피해라고 하셨고, 예수님도 친히 어, 나사렛 지방에서 어, 그 기적도 행하시고 어, 복음을 선포했는데, 고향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목수 아들 아니냐, 저 사람 본인도 목수 아니었냐 뭐 이러면서 예수님 배척하니까 어, 선지자가 자기 고향 외에서 높임 받지 않은 일이 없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떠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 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잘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 마음이 낮고 가난한 사람들 하고 복음을 에, 얘기하고 전하고, 에, 그러면 함께 신앙이 성장해 가는 것이지, 아, 복음을 거역하는 사람들 막 그 거절하고 뭐 막 그 핍박하고 하는 사람들한테 <laughs> 복음을 전하려고, 그거는 좀 현명한 일이 아니다. 성령은 그렇게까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걸 원치 않는다는 것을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베레아를 따라서 어, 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 아테네, 아테네는 어, 그야말로 헬라의 중심 지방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에, 사도 바울이 왔어요. 와가지고 이렇게 다니니까, 아, 뭐, 여기저기 뭐 신전이 있고 신상이 있고 그런 상황에서 에, 사도 바울이 아레오바고 어, 그 광장이죠. 한가운데서 막 그 예수의 도 복음 진리 영생의 길 부활을 막 선포하니까 어, 그 헬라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저 말쟁이가 말 잘한다. <laughs> 그러면서도 어, 당시에 그 아테네 사람들이 새로운 걸 듣기를 그렇게 좋아했다. 그건 참 그 긍정적인 측면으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참 그 새로운 얘기라면 귀담아 들어야 되겠습니까? <laughs> 그 맨날 구태의연하게 그 옛날 것만 좋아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주님께서도 천국의 서기관은 창고에서 옛것과 새것을 꺼내내서 사람들 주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마태복음 십삼 장 비유의 장에 말씀하셨는데, 여하튼 그, 어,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 앞에 막 그 아테네 사람들이 모였을 때 에, 사도 바울이 아, 여러분들 보니까 어, 여러분들 그 정말로 범사에 종교성이 많군요. <laughs> 한, 하늘 신에 대한 그 어, 종교를 여러 가지 열심히 하려고 하는군요. 아, 심지어는 여러분들 알지 못하는 신에게 예, 라는 그런 그 어, 신전도 있군요. 근데 내가 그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신을 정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아, 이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은 어, 사람이 만든 그 예, 신전에 계시지 않고 어, 또 천지를 다 창조하신 분이니 예, 사람들이 무슨 뭐 제사를 드리고 그럴 뿐이 아닌 것입니다. 이전에는 뭐 하나님께서 용인했지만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어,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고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 구원을 받고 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으로부터 멀리 떠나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숨쉬고 일하며 어, 기동하고 어, 움직이고 <laughs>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막 담대하게 예, 복음을 전파했다. 어, 이 아테네에서 사도 바울이 선포한 그 진리가 굉장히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첫째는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는데, 그 이전까지는 각 민족이 각자의 <laughs> 방식으로 사는 것, 신앙, 종교하는 것을 허락을 하셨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에 따라서 살아야 되겠다, 뭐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면서 어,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제 뭐 한 사십 년 가까이 했다고 할까요? 평신도로서 한 이십 년, 어, 그 이십 년, 사십 년 넘게 했는가요? 스물다섯 살 때부터 어, 뭐 육십, 그러니까 <laughs> 사십 년 가까이 한 거예요. 그 다음 이십 년은 이제 아, 사역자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 그러니까 조금 많이 성숙하고 익은 상태가 된 거예요. <laughs> 자화자찬인가요? <laughs> 그러면서 어, 이렇게 보면은 에, morality, 기독교인의 morality가 늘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특히 하여튼 개신교에서 어, 인간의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이 오는 것이지, 어, 선, 인간의 선함, 선함과 상관이 없다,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기독교인들이 좀 태만해가지고, 어, 그 악을 행하는 거를 뭐 <laughs> 용감히 한다. <laughs> 그, 그래 버리니까 이제 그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불신자들이 보기에, 아, 이 기독교인들 뭐 저래. 에, 그러면서도 무조건 믿으면 천국 간다고 그래? 이러한 그, 어, 뭔가 그, 어, 복음에 대한 그 장애, 에, 물이랄까요? 장애 상태에 장애가 많이 왔다. 여러분들도 뭐 그 복음을 전하다 보면 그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 진리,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신 교훈, 진리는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교훈이요 진리였다. 아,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유불선, 어, 그 동양 종교를 좋아하다가, 어, 이제 기독교를 믿은 사람이거든요. 어, 그런데 구약의 morality 수준은 그렇게 유불선하고 비교했을 때 뭐 유불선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구약 morality는 이게 그 기복적이고 전투적이고, 아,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 진리는 아, 어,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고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 돌려대고, 어, 여자를 보고 나쁜 마음 품으면 눈을 빼버리고, 어, 원수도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 선대하고 저주하는 자 축복하고 모욕한 자를 기도하시오. 아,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의 최고의 가르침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아, 용서하는 사람이 되라. 일흔 번에 일곱 번까지 용서해라. 아, 또 우리 예수님의 최고의 가르침은 뭐냐면 충소애소입니다. 아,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사람은 큰 것 충성되고, 아, 지극히 작은 자의 것이고 하나님께 한 것이다. 아, 이 교훈은요, 유불선 뭐, 그 어느, 뭐, 힌두교 뭐, <laughs> 희랍 철학, 아, 비교할 수 없이 위대한 최고의, 예, 아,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말씀할 수 없는 그런 그 교훈이다, 진리다. 아, 이거를 강조하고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에, 예수 십자가의 그 구속, 구원, 속죄, 속량, 대속, 에, 그 부활 영생과 함께, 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교훈, 진리, 이 morality, 도덕성은, 아, 이건 정말로 최고의 최상의 최선의 교훈이 아니냐, 뭐 함께 전파하고, 그리고 전파하려면 우리가 먼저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렇게 귀한 삶을 살면서, 아, 그, 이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에, 사도 바울이, 어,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아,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아, 그러면 하나님을 뭐 사람이 손으로 지은 뭐, 에? 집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분이 아니다. 아, 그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분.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뭐 제사 드리고 그러는 분, 제사 받으실 분이 아니다. 아, 하나님 우리로부터 멀리 계시지 않다. 어, 우리 하나님 안에서 숨쉬고 일하며 움직이고 있다. 아, 이러한 그, 어, 바탕으로 사도 바울이 이제 에베소 사장에서 어, 우리 하나님은 만유의 아버지시요 만유를 초월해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laughs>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그, 어, 근본적인 그 본질적인 그 인생과 우주 삼라만상의 그 진리, 철학이랄까요? <laughs> 그와 함께 또 최고의 도덕, 어, 최선의 그 교훈, 아, 충소애소, 어, 이런 교훈과 함께 에, 그 복음을 강력하게 전파하는 가운데 최고의 복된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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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